안녕하세요. 투포인트 골프입니다. 오늘은 골프 스윙을 여러분들이 너무 레슨 프로그램들에서 partial로 듣다 보니까 골프 스윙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혼자서 하루에 30개씩만 하시면 골프 스윙의 이론적인 거를 몸으로 터득할 수 있는 연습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위에서 본 그림인데 골프 7번 아이언 같은 걸 드시고 오른팔을 어깨 높이를 딱 쭉 피십시오. 이렇게 피면 이제 앞에서 보면 헤드 어깨 높이라서 이제 헤드가 앞으로 쫙 나와 있겠죠. 이렇게 딱 쓴 다음에 이것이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수평을 유지하면서 왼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돌립니다. 머리는 움직이지 마시고, 그러면 릴리즈하고 턴되는 거를 느낄 겁니다. 헤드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. 이때 이제 오른팔이 턱에 닿을 때까지 쭉 해서 수평을 유지하시고, 이렇게 하시면은 앞에서 보면 왼쪽 팔꿈치가 몸 안쪽에 딱 달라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소위 말해서 왼손 쟁반들기가 되죠. 이런 상태로 하시면 릴리즈도 좋아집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다시 이걸 그대로 움직여서 오른쪽으로 해서 왼팔을 쭉 펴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쟁반들기 자세가 나옵니다. 오른팔이. 이 상태에서 허리만 돌리면 스윙 top이 되는데, 앞에서 보면 이쪽도 마찬가지지만 좀 전에 왼팔처럼 오른팔이 V자를 형상을 하면서 쟁반들기 자세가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골프채가 시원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자세들이 되는데, 자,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죠. 오른쪽 가운데 쓰시고 왼쪽. 근데 이때 이제 손등은 계속 오른쪽으로 왔을 때는 왼손등이 하늘을 보고, 왼쪽으로 왔을 때는 오른손등이 하늘을 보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이게 이제 스윙의 로테이션 동작과 어떤 릴리즈 또는 스윙 top, 팔로스루에 대한 느낌을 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걸 하루에 한 30개씩만 섀도우로 하시면 좋고, 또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하시고 발을 벌려서 그대로 엎드려서 허리만 돌려주면 스윙 top이 되는 겁니다. 반대로 왼쪽으로 한 상태에서 오른발을 들어서 하면 피니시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수평 운동을 많이 하시면 헤드 무게도 느낄 수 있고 스윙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top view로 찍은 걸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쓰시면 그립을 잡고 오른팔 왼팔을 쭉 펴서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이제 백스윙이 되겠죠. 오른팔이 딱 쟁반들기가 되고, 그대로 와서 다시 오른팔 왼팔이 수직으로 했다가 헤드는 누워지면서 왼쪽으로 갑니다.
이게 이제 좀 전에 front view에서 봤던 거의 top view 방식입니다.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그대로 정면으로 왔다가 왼쪽으로 계속 헤드가 로테이션 되는 걸 아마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로테이션도 느끼지만 어느 지점에서 wrist turn이 돼야 되는지 헤드는 어떻게 넘어가는지를 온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 연습을 계속 하시면 아마 평생 골프 스윙은 안 무너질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엎드려서 허리만 돌리면 스윙 top이 됩니다. 그리고 반대로 왼쪽으로 하시고 오른발만 들고 하면은 팔로스루가 되는 거죠. 이런 느낌이니까 하루에 뭐 시간이 없어서 연습을 못 하시는 분들은 작은 채를 들고 거실에서 순 상태에서 좌우로 이 연습을 수평 운동을 하시면 스윙이 상당히 완벽해지고 치킨윙도 없어지고 스윙 top도 좋아집니다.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. 투포인트 골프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